영어, 회화 공부한다고 하면서 이런 사람들 꼭 있어요. 발음은 어느 정도 말이 트이고 난 다음에 배울 거라고. 아기들이 처음 언어를 배울 때 글자 다 배우고 나중에 말 배우는 거 보셨나요? 여러분은 그러셨어요? 누군가는 또 영어만 잘하면 발음은 크게 상관없다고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진짜일까? 회화라는 게 뭐예요? 서로 대화하는 거잖아요. 언어는 소리부터 배워야 의사소통이 가능해요. 그런데 문제는 뭐다? 바로 주파수 음역대. 한국어와 영어는 언어 체계가 다르기 때문에 소리의 주파수 음역대도 달라요. 영어식 소리를 내지 못하면 영어 단어와 표현을 많이 알고 있어도 원어민과 제대로 된 대화가 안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럼 이번 생은 망한 건가요?
아닙니다. 누구라도 원어민처럼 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바로 훈련이에요. 무작정 따라하는 주먹구구식 방법이 아니라 서초동 비밀과외에서 제공하는 도구를 활용한 발성과 발음 훈련법, 세계 특허를 등록한 발음 표기법과 같은 한국 성인들에게 최적화된 솔루션으로 훈련만 하면 가능합니다.